첫 시작의 컨텐츠는 이걸로 정했습니다. 레이어컷. 레이어가 뭔지 알아야 되겠죠? 머리 끝단에서 나타나는 층이라고 나오는데요. 레이어드 컷의 특징은 풍성한 볼륨과 다양한 텍스처입니다. 레이어 컷은 필연적으로 반드시 머리카락에 단차를 만듭니다. 단차를 만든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뻗친다는 거예요. 치면 어떻게 되느냐? 층이 생김으로 인해서 머리카락은 지저분해집니다. 레이어 컷이 어울리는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레이어 컷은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잘 어울려요. 레이어 컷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다양한 변수에 대응할 수 있고 어떤 테크닉, 어떤 디자인 기법을 쓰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두상과 모질과 다양한 상황에 대처가 가능하기 때문에 안 어울리는 유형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다만 유난히 레이어 컷을 했을 때 더 드라마틱하게 예뻐지는 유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이 어떤 분이시냐면 얼굴에 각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특히 턱이 각진 분들 있죠. 각진 얼굴, 각진 이 쉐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여자치고 어깨가 너무 각졌어, 나 여자치고 턱이 너무 각졌어, 각이 살아있는 분들이 레이어 컷을 했을 때 굉장히 드라마틱한 효과를 누릴 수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아까 이야기했던 거에서 연결됩니다. 레이어 컷은 층이 생기고 그 층이 생김으로 인해서 다양한 텍스처 표현이 가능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각진 턱을, 각진 어깨를 그 다양한 텍스처로 시각적으로 깎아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착시 효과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착시 효과를. 내가 턱이 각졌어. 내가 턱이 각졌는데 머리카락이 길게 내려오면 어떻게 되죠? 얼굴이 네모예요. 얼굴이 네모인데 머리카락이 길게 떨어져요. 그러면 이 네모난 얼굴이 더 부각되겠죠. 왜? 머리카락이 얼굴을 타고 흘러내릴 테니까. 자, 그런데 내가 턱이 각졌는데 여기서도 머리카락이 한번 떨어지고 여기서도 한번 떨어지고 여기서도 떨어지고, 그럼 어떻게 되죠? 시선이 분산되겠죠. 시선이 분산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하나, 디자인 기법을 이용해서 충분히 턱을 깎을 수 있는 디자인을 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레이어 컷을 했을 때 정말 실제로 턱이 깎입니다. 시각적으로. 그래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시죠. 레이어 컷의 대비 효과, 착시 효과를 가장 크게 누릴 수 있는 각진 턱, 각진 어깨를 가지신 여자분들이 레이어 컷에 가장 최적화된 분들이라고 감히 장담합니다. 자, 그렇다면 레이어 컷이 안 어울리는 유형은 어떤 유형일까요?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실 레이어 컷이 안 어울리는 유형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어떻게 자르느냐의 문제입니다. who의 문제가 아니라 how의 문제인 겁니다. 자, 그런데 딱 레이어 컷을 피해야 하는 유형을 꼽아달라고 한다면 저는 모질이 너무 얇고 모량이 너무 적으신 분들은 레이어 컷을 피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이유가 뭔지 설명해 드릴게요. 레이어 컷이 뭐라고 했죠? 층이 생기는 머리라고 했잖아요.
우리 머리카락이 층이 생기게 되면 어떻게 되죠? 가벼워집니다. 머리가 가벼워집니다. 층이 생기면. 자, 그런데 내가 머리카락이 지나치게 얇고 모량이 지나치게 적어요. 내 머리카락이 너무 얇은데 숱도 너무 없어. 머리카락이 없는 사람한테 숱을 치면 어떻게 되죠? 머리카락이 없는 사람한테 숱 치는 것만큼 바보 같은 짓은 없습니다. 그런데 층을 낸다는 건 숱 치는 것보다 더 큰 가벼움을 헤어 디자인에 주는 행위예요. 차라리 숱가위로 몇 번 자르는 게 낫지, 층을 내게 되면 머리카락이 다발로 잘리면서 숱을 치는 것보다 훨씬 더 가벼워집니다. 내가 머리카락이 가늘고 모량이 너무 적다, 쉽게 말해서 숱이 별로 없고 머리카락이 가는데 그 정도가 좀 심하다, 여자치고 나는 진짜 머리카락이 너무 없어서 고민이다, 그런 분들이 레이어 컷을 하게 되면 머리카락이 끝으로 갈수록 가늘어집니다. 가늘어져요. 자, 안 그래도 머리카락이 별로 없어. 안 그래도 머리카락이 별로 없는데 거기다가 레이어 컷을 해버리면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면서 풍성한 볼륨이 살기는커녕 머리카락이 쫙 붙으면서 다 처져요. 그리고 그런 분들은 머리카락이 힘이 없기 때문에 다양한 텍스처 표현이 되지도 않습니다. 머리카락이 그저 끝에서 뻗치면서 날리기만 할 뿐이에요. 다 하고 싶은 머리가 있고 해보고 싶은 머리가 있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느 정도 선에서는 대부분의 디자인들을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분명히 한계는 존재합니다. 네가 할 수 있는 머리가 정해져 있는 애들이 있다고. 모량이 너무 없는데 레이어 컷을 하게 되면 오히려 역효과만 발생합니다. 전혀 예쁘지 않고 절대 성공할 수 없는 디자인이라고 감히 장담합니다. 모량이 비교적 좀 적고 모질이 가늘고 약한 분들은 레이어 컷은 좀 피하시고 가능한 머리를 풍성하게 할 수 있는 헤어 디자인 쪽으로 본인을 좀 가꾸어 나가시면 좋지 않을까. 지금까지 레이어 컷에 대해서 짤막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아무래도 미용 컨텐츠에 대해서 처음 촬영하는 거고 처음으로 영상을 찍는 거고 어색하기도 하고 말도 꼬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말 저런 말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다음부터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시작이고요. 앞으로 꾸준히 계속 업로드 하겠습니다. 미용실 갈 때마다 궁금했는데 선생님들 바빠서 물어보기 어려웠던 것들, 꼭 한번 누군가가 얘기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그런 것들, 미용실에 관한 이야기, 헤어 디자인에 관한 이야기, 헤어 디자이너에 관한 이야기 모두 다 한번 천천히 풀어나갈 예정입니다. 오늘이 끝이 아니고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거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테디 원장이었습니다..